예, 안녕하십니까. GS의 발컨 방송. 오늘은 이제 그 시청자 요청 게임이죠. 예, 바이오하자드 레벨레이션즈. 예, 레벨레이션스라고 발음해야 되네요. 예. 영문명은 이제 Resident Evil Revelations인데, 어, 이 게임을 클리어한 지가 벌써, 아, 시끄러워.
Resident Evil Revelations.
예, 이 게임을 이제 플레이한 지가 벌써 한 삼 년? 좀 돼가네요. 아, 삼 년인가? 이 년인가 돼갈 거야, 아마. 그때 이제 뭐 딱히 뭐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어, 그냥 뭐 할 거 없나 해서 이렇게 찾아보다가 이렇게 하게 됐는데, 원래 이제 바이오하자드는 이제 제가 원래는 정식, 정식 넘버링 타이틀만 주로 했기 때문에 이제 외전 시리즈, 뭐 코드 베로니카라던가, 어, 제로, 제로는 이제 최근에 하다가 제가 이제 잠깐 중단해놨죠. 어, 그거 아니면은 또 외전 뭐 있지? 그 뭐 위로 나온 뭐 게임이라던가 뭐 이런 거는 이제 제가 이제 보통 패스를 하고 정식 넘버링 게임만 하는데, 이 게임은 뭐 이렇게 뭐 뭐라 해야 되지? 이제 꽤 이제 평가가 괜찮아서, 예, 괜찮아서 제가 이제 플레이를 한번 해봤던 기억이 있는데, 일단 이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약간 이게 파고들기 요소가 있어요. 파고들기 요소가 있어서 제가 한 육십다섯 시간인가 플레이를 했었었는데, 어, 지금 보시면 지금 화면에도 보이지만 에피소드 투 해가지고 이렇게 플레이 진행한 게 좀 나와요. 예, 나오는데 아무튼 꽤 오랫동안 예, 플레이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은 이제 스토리 모드를 할 건데, 지금 패드가 이게 듀얼쇼크인데, 듀얼쇼크가 아시다시피 이제 X 네모 세모 동그라미로 돼 있죠. 예, 그래갖고 요거 이제 표기가 약간 좀 헷갈리게 나오는데, 캠페인 모드 들어가 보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여러 가지인데 이제 저는 이제 플레이를 해가지고 이제 의상 같은 거 이제 바꿀 수 있게 해놨고요.
근데 이게 스토리 모드에서 적용되든가 안 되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안 되면 말고요. 이게 new game이 있고 장비를 이제 계승해서 플레이하는 게 있는데, 아, 뭐 여러분들은 이제 제가 고생하는 걸 보고 싶어 하시니까 new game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new, 잠깐만, 이거, 이거 지워지는 거 아니야? 새 게임 없어지는 거 아니겠지? 뭐 없어져도 상관없어요. 이번에 하고 말 건데 뭐. 예. 난이도는 뭐 인페르날 같은 거 할 필요 없죠. 예, 보통.
Hey, Jill.
Incredible.
The Queen Zenobia. This thing is lucky to be afloat.
Take us around. Let's find a boarding point. It's been ninety-four minutes since Chris and Jessica dropped off the radar.
But the interpolation from their last known coordinates puts them...
Right here on this ship.
예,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데, 이제 원래대로면은 이제, 어, 이게 뭐야? 어, 아니야.
아, 이렇게 오는 거구나. 원래대로면은 이제 제가 이제 그 먹어놓은 아이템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죠. 뉴게임이기 때문에 없는 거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Jill, you okay?
나 근데 이거 하는 법 다 잊어버렸는데? 큰일 났네?
I might be able to shoot it off.
예, tutorial이죠.
The stench.
It's been abandoned for a while.
이 친구가 원래 이런 옷을 입고 있던가? 어, 아무튼 첫 번째 스테이지는 이제 배에서 시작을 합니다. 배. 이제 크리스가 일로 이제 전편 이제 일 편의 주인공이죠. 일 편이자 일 편하고 몇 편 몇 편 나왔지? 일 편, 오 편 나왔나? 그럴 거예요. 일 편, 오 편, 육, 일 편, 오 편, 육 편이던가? 여기서 뭐 안 나오던가? 불안한데?
No signs of life.
아, 눈 아파.
But I feel like something's here.
Hey!
오호, 뭐가 지나갔죠? 예.
I don't think we're alone.
우리 말도 누가 또 있는 것 같아. 맨날 하는 얘기죠. 맨날 하는 얘기. 여기 몇 개 함정이 있던데? 함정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여기
No power, which means no elevator for us.
파워가 없어. 어? 여기 허브 있었던 것 같은데?
There's blood coming from the ducts.
아, 이제는 뭐 하도 이제 이런 게임을 많이 해서 어, 놀, 놀라지 않습니다.
It's not working.
예, 놀라지 않아요. 아, 이런 거에 놀라면 하수죠. 예. 아, 내가 여기에서 왜 이렇게 조심하냐면요, 이게 그 raid mode인가? 여기서 뭐가 나, 튀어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약간 조심하는 걸 거예요. Normal mode에서 이거 안 나오던가? 허브가? 아, 이거 스토리 모드에서 안 나오나?
예, 허브가 있군요. 허브는 Y 버튼, 키보드는 모르겠어요. 일로 못 들어가죠? 슬슬 나, 어허, 이, 이것 봐라. 아, 음료수 먹고 싶다. 아, raid 모드에서 여기서 적이 막 우-, 와장창 몰려 나오거든요.
Ugh, the face is smashed in completely.
아, 스토리 모드는 아니구나. 하도, 하도 raid 모드를 많이 하다 보니까 raid 모드에 다 이제 그 신경이 집중돼 있어가지고.
Jill, take a look at this.
Parker, give me a hand here.
Sure, no problem.
아, 맞다. 저거 스캔 저거 해야 되는데 내가 깜빡했네.
I got something. I think it's a gun.
Now what?
Give me a sec. Ugh.
So, it's not Chris.
야, 저걸 맨손으로 꺼냈어? 아, 되게 찝찝하겠다. 네, 뒤에서 한 마리씩 이제 기어, 기어 나오죠. 아, 나 이거 조준이 그지 같아. 나 이거 옛날에 이거 어떻게 맞췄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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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맞다. 아, 이거 스캔했어야 되는데, 바보. 스캔을 안 했네?
This explains our missing crew.
This is not good.
총알 너무 많이 썼어요, 지금. 시작하자마자.
Where are you, Chris?
조준하기가 어렵네. Resident Evil. 심연 속으로. Resident Evil 아닙니다. 이불. 그거는 이제 저기 케이블 방송에서 나오는 그 에스엔엘 패러디고.
This sunny and idyllic Mediterranean coast was the site of one of the world's greatest structures. It took a full eleven years to finish constructing the world's first aquapolis, the floating city of Terra Grigia. A sustainable metropolis operating on a massive solar energy matrix and equipped with the latest green technologies. Never before had solar energy been used to supply power to an entire city. But in two thousand four, Veltro, a terrorist group opposing the city's development, launched a bioterrorist attack. They not only released a virus, but also several creatures, known as bioorganic weapons, further complicating the situation. This launched one of the worst tragedies the world has ever seen. The F B C, the world's leading counter-bioterror organization operating under the auspices of the U S, was called in to direct efforts to contain the attack. The B S A A, a counter-bioterror N G O, which operates independently of the interests of any one country, went in as observers to assist the F B C. Realizing the need for immediate and decisive action, Supreme Local Headquarters issued the order to use the city's solar energy matrix on itself. Media outlets around the world began to refer to the incident as the Terra Grigia Panic. Following the incident, the F B C announced it has successfully disbanded the terrorist group called Veltro. It is now two thousand five, and a sense of calm and security is finally returning to the people. But, as you can see, the lost city of Terra Grigia remains inaccessible, a silent and potent symbol of the threat that bioterror poses for people around the world.
Ah, there you two are.
O'Brien, you don't normally join the fray.
Well, my doctor told me I need exercise. I assume you both know that the F B C has cordoned off the entire area. However, in the past few weeks, a number of mysterious carcasses have washed up.
I guess the F B C couldn't cover up a mess this big, huh?
Anyone who knows what happened here is gonna put two and two together.
And that's why I've sent the B S A A in to investigate.
Did you pick up your new equipment from Quint?
The, uh, Genesis or something. Is that its name?
You didn't bother to read the manual, did you?
No, uh, I brought it with me, just in case.
I hope you read quickly, 'cause you're gonna need it on your mission.
Yeah, yeah, I'm on it.
예, 제네시스 사용 설명서 버전 일 점 영구, 고성능 생체 스캐너, 바이러스를 감지합니다. 간단한 백신도 가능합니다. 탐지 기능, 목표물이 괜찮은 안내 표기 등 뭐 이런 게 된다. 뭐 그런 거예요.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이렇게 스캔을 합니다.
The Genesis requires a decent sample size to get an accurate reading. Scan the carcasses on the beach and send me your data. Ah, look at this mess. <laughs> Oh, they're rotted to hell.
I'm getting something from inside it.
일단 총알 먹어놓고 요거 자주 쓰셔야 돼요. 요거를 요걸 자주 쓰셔서 숨겨진 것들을 좀 찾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아이템이 모자라서. 스캔. 저게 이제 백 퍼센트가 돼야 될 거야 아마.
It moved!
Careful, you two. God only knows what strain of virus we're dealing with.
I kinda figured that. Don't worry, we're on it.
제가 약점이 백, 입 벌렸을 때 쏘면 되거든요. 아, 왜 이렇게 조준이 이상하냐? 조준이 이상해. 잡았죠?
After Raccoon City, this must be a cakewalk.
I suppose.
라쿤시티 얘기하지마.
So why'd you quit the F B C for this outfit?
I wanted to be more involved. I wanted to fight.
알고 싶지도 않아 라쿤시티.
I see you two are okay. Continue with the investigation, but proceed with extreme caution.
이게 죽은 다음에 스캔을 하면은 저게 퍼센트, 퍼센트가 낮게 나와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살아있을 때 빠-, 재빠르게 이제 스캔하는 게 중요합니다. 잠깐만, 이거 저거 못 바꾸나? 조준, 조준 설정 못 바꾸나? 너무 이거 저기 예민한데?
Huh.
잠깐만요.
We need more samples to run an analysis. Get me a few more.
음, 이게 낫다 조금.